그렇지!
그렇지! 가자! 가자! 그렇지! 참샘 화이팅!
샷!
참샘 화이팅! 참샘 화이팅!
이번에 새로 제작한 어제 핑크하고 형광. 시작은 괜찮은데?
응. 자, 압박! 그렇지.
참샘 화이팅! 가자! 나이스 나이스!
뺏어, 뺏어!
화이팅! 참샘 화이팅!
채!
참샘 잘한다!
괜찮아?
강하게! 자!
참샘 화이팅! 참샘 잘한다! 참샘 화이팅! 그렇지!
자! 그렇지, 코너!
안 나갔어.
코너, 코너, 코너! 코너, 그렇지!
코너킥, 코너킥. 이길 수 있겠는데.
<laughs> 자, 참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한 번 더!
좋아!
그렇지, 잘한다! 그렇지! 한 번 더! 시현이 화이팅! 나이스, 나이스, 앞으로! 참샘 잘한다!
야, 다시 달라붙어! 달라붙어!
참샘 화이팅!
강하게!
참샘 화이팅!
강하게!
그렇지!
오케이, 코너킥, 코너킥.
아이고, 오셨어요.
참샘 화이팅!
공! 가다!
참샘 화이팅!
나갔어.
화이팅! 앞으로! 화이팅!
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참샘 화이팅! 붙어, 붙어! 화이팅!
아웃. 알았어. 달라붙어.
돌아, 돌아!
쟤 붙어, 붙어.
참샘 잘한다! 그렇지!
Good!
참샘 화이팅!
화이팅!
잘한다!
왜 이제 안 밀려?
참샘 화이팅!
화이팅! 그렇지!
붙어라!
나이스!
예!
잡을 수 있다!
잡아, 잡아!
좋아. 잘하고 있어.
참샘 잘한다!
자, 압박!
멀리 안 나갈 것 같은데.
커트 시켜, 커트!
쟤 멀리 안 나갈 것 같은데. 멀지 않아.
참샘 화이팅!
예서 자리에서 걸리겠다.
출!
그렇지! 그렇지! 참샘 화이팅!
참샘 화이팅! 끊어! 참샘 화이팅!
그렇지!
붙어, 붙어!
나와, 나와!
끊어! 참샘 잘했다! 가자! 화이팅, 화이팅!
괜찮아.
참샘 화이팅!
참샘 화이팅!
참샘 화이팅!
참샘 화이팅!
화이팅! 그렇지!
잘한다! 붙어, 붙어! 그렇지! 잘한다!
나이스!
최.
못 때려, 못 때려.
그렇지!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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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더 빠르! 간다! 참새 화이팅! 나이스! 화이팅!
참샘 잘한다!
준아.
참샘 화이팅! 잘한다!
가려, 가려!
그렇지!
가려!
아빠! 그렇지!
채. 우리 공.
오케이! 참새 화이팅! 뭐야, 파울이야? 안 걸렸잖아.
아, 뭐, 저, 뭐야, 저게?
코너야? 다리 안 걸렸는데 왜 파울이야?
그니까.
다리 안 걸렸는데. <laughs>
참샘 화이팅!
아, 뭐야.
집중!
없어, 없어.
나가!
붙어, 붙어!
금방에 다리 안 걸렸는데 왜 파울인 거야?
그니까. 아무것도 안 걸렸는데 파울을 주네.
참샘 잘한다!
어제부터 막 판정이 막 이상하네.
참샘 화이팅!
그렇지!
그렇지.
세웠다.
원투.
오!
가자!
나갔다.
그렇지, 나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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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끊어! 끊어!
붙어, 붙어!
뒤에 하나 잡어, 뒤에! 오케이, 나갔어.
참새 화이팅! 에이, 저렇게 가.
달라!
앞으로!
달라, 카트, 카트, 카트!
그렇지!
카트!
앞으로!
그렇지!
잘한다! 뛰어, 뛰어!
현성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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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주훈이가 하지.
직접 해도 되는데.
뺏어라! 참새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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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체력 소모 많겠는데?
응.
왕복이 많아.
응.
오늘 왔다 갔다가 많아서 힘들 것 같은데.
골 뒤에
응.
그러면 저쪽이 몇 명이 나가 떨어질 수도 있어.
응.
체력 때문에. 저쪽 교체 없어.
수영장 가격사에게 부럽다.
그렇지. 달려보고 가.
잘한다!
그렇지.
잘한다!
붙어, 붙어.
좋아, 좋아!
그렇지.
정민아, 네가 빨라, 네가 빨라!
해, 해, 해.
잘한다! 참새 화이팅!
겁먹지 마, 네가 빨라!
뺏어, 뺏어! 붙어라!
뺏어, 뺏어, 뺏어.
잘했어! 잘했어!
줘, 줘, 줘.
앞으로, 앞으로!
가려줘!
잘해, 잘해! 집중!
그렇지, 나갔다. 그렇지.
나와.
참샘 잘한다! 화이팅!
자, 참샘 해보자.
참샘 화이팅!
많이 늘었어.
화이팅! 좋아, 좋아!
진짜 어제 기세 올라서 그랬다. 지금 오늘은 늘었어.
야구 경기 보면서 먹는 거
참샘 화이팅! 화이팅!
줘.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한 번 더! 그렇지! 좋아, 좋아!
옆으로, 그렇지!
앞으로! 좋다, 잘한다!
달라붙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달라붙어! 끝까지 달라붙어! 오케이, 됐어, 잘했어!
에이.
정민, 그렇게 하는 거야, 잘했어.
정민이 나이스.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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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농담을 농담 빡.
밀었어. 제 옷이야.
야, 짧게 준다.
주은아 막어! 주은아!
길게 차려고? 짧게 줘줘.
제 뒷공간 한번 차야 되는데.
응. 예서 올라와!
그렇지. 컷! 컷! 그렇지!
잘한다! 그렇지!
공이 튕겨나가는데 오늘?
근데 이게 너무 길어.
어. 우리 공 아니야? 아닌가? 우리 공이지. 그렇지.
참샘 화이팅!
예서야 올라가!
화이팅!
예서야 올라가!
야! 앞으로 던져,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아니야.
걷어내고, 그렇지!
간다.
그렇지. 예서.
올려!
참샘 화이팅!
막아줘!
집중! 집중! 잡아야지!
지금 저희 전반 거의 다 돼가요.
괜찮아! 참샘 잘했다!
예, 남강이요.
아니, 뭐, 수영이. 근데 왜?
참샘 잘했어!
예, 지금 저기 방금 먹었어요.
참샘 화이팅!
끝까지 잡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수영이?
전반에 하나 주고 있는데 지금 거의
끝까지 잡으면 노골 아니에요?
화이팅!
50대 50이에요, 경기는. 예, 예.
가자, 가자! 한 골 넣자!
예, 저희 무조건 올라가요.
잘한다!
예, 저희 무조건 올라가요. 예, 저희 대구 상인초가
김지훈 화이팅!
예.
참샘 화이팅!
잠깐만, 잠깐만.
예.
가자, 가자! 할 수 있다! 그렇지!
나이, 돌려!
좋아, 좋아!
그렇지!
그래서 어떻게.
할 수 있어! 참샘 잘한다!
이 정도면 할만한 경기인데.
응. 할만한데.
쌤, 1대 0이에요?
그래도 이 정도면 할만한 경기야. 할 수 있어.
아, 20대 0보단.
할 수 있어.
20대 0보단.
왔다 갔다 할 수 있잖아. 우리도 공격 풀리기만 하면 돼.
그렇지.
잘했어! 가자!
가자!
가자! 와, 가자!
같이 가!
그렇지!
어이. 헤이!
파울!
화이팅, 화이팅!
헤이!
Referee!
할 수 있어!
왜 넘어진 거예요?
그렇지!
여기서 왜 넘어진 거예요?
다리 걸려서.
다리 걸려.
다리 걸렸는데.
근데 왜 안 불어?
너무한 거 아니야?
할 수 있어! 붙어 붙어! 막아!
그렇지.
나이스! 시훈이 화이팅!
이종우.
잘한다!
가자!
참샘 화이팅!
투입이 잘 들어가는데.
아,
참샘 화이팅!
예습할 때 주원이가 좀 더 밀어주면 좋겠네.
혼자는 못 들어가. 혼자는 저쪽이 커서 못 들어가.
음.
어디서 주문이
크고 빠르잖아.
참샘 화이팅!
어제 수비수보다 빨라.
자, 그렇지.
파울. 그러니까 어제 수비수보다 달리기가 빠르니까
음.
그냥은 못 들어. 지금 여기가 중앙선이잖아. 중앙선부터 저까지 가야 돼.
맞아.
그럼 여기서 주훈이 여기서 때려줘야 돼. 중앙에서 슈팅 때려줘야 돼.
예.
앞으로 앞으로!
그렇지.
참샘 화이팅! 참샘 화이팅! 그렇지! 참샘 잘한다!
저 긴장했어.
참샘 화이팅!
다시 잡아줘!
참샘 화이팅! 막자!
방금 왜 넘어졌어요?
다리 걸려.
방금 또요? 아, 짜증나.
참샘 화이팅! 참샘 화이팅! 참샘 잘한다! 참샘! 참샘 잘한다! 아, 잘했어.
정민아, 좀만 더 집중! 좀만 더 집중!
참샘 화이팅! 잘한다! 가자!
자신 있게!
잘한다! 가자!
8번 몸 너무 커.
쟤 너무 잘 먹어.
쌤, 주장보다 8번이 왜 이렇게 커요?
그렇지.
쟤는 강연 아닐까? 8번.
등치가 너무 커.
너무 커. 남자애 같아. 진짜. 근데 볼 드리블도 좀.
그렇지.
오, 따냈어.
참샘 화이팅!
가자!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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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헤이! <laughs>
참샘 잘했어! 화이팅!
네.
참샘 화이팅! 붙어 붙어! 잘한다! 참샘 화이팅!
가!
그렇지! 좋아, 잘한다! 붙어 붙어 붙어!
헤이!
아! <laughs> 나이스! 아!
지민이지?
참샘 화이팅!
아, 수아네?
양발자. 네.
참샘 화이팅!
골키퍼가 못하네요.
아니,
참샘 화이팅!
수비가 잘하네요.
잘 찼어. 너무 넘었어.
수비만 꼴등은
한 번 더! 한 골 더!
아니, 형이 이제 1대1이요. 예. 중거리로 때려서 넣었어요.
붙어 붙어!
예, 일부러 학생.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예, 흘러나오는 거죠.
달라붙어! 붙어!
붙어 붙어! 그렇지! 참샘 잘한다!
예, 이게 이제 패스로 받아서 때려서 넣으니까요.
대박.
참샘 화이팅!
예, 예.
쟤네 아직 선수 많이 세졌네 저렇게 생각하고. 근데 우리가 꺾으면
참샘! 화이팅! 화이팅! 참샘 화이팅!
참새 화이팅!
참샘 화이팅! 잘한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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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그렇지! 오케이.
참샘 화이팅! 참샘 화이팅! 참샘 할 수 있다! 참샘 한 골 더! 참샘 화이팅! 그렇지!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개! 올려! 올려야지, 올려야지. 제.
참샘 잘한다! 신이 화이팅!
김신호 화이팅!
화이팅! 한 골 더! 한 골 더! 참샘 화이팅! 한 골 더!
오케이. 안 온다, 안 온다. 파울. 아, 파울 차줘. 차줘.
참샘 화이팅! 화이팅!
그렇지!
붙어 붙어! 참샘 화이팅! 잘한다! 할 수 있다! 좋아 좋아 좋아! 참샘 화이팅!
그렇지! 밀어넣어줘! 잘했어. 가, 가, 가! 더 빨라!
집중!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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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요즘 작년에 20대 맞아요? 우와!